안녕하십니까? 알면 보이고 보이면 돈이 되는 상권의 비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가 독점 업종 확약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창업을 이미 하신 분이나 상가 투자를 하셨던 분들도 해당 내용을 접해보지 않은 분들이 더 많을 겁니다. 상가 독점 업종 확약서, 단어가 상당히 솔깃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 내용은 해당 상가 내에서 각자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업종을 제한해서 상가들이 과도한 경쟁에서 벗어나게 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업종을 지정하는 거죠. 제과점은 백일 호, 편의점은 백삼 호, 부동산은 백오, 백팔, 이렇게 아주 이상적인 이야기죠. 하지만 상가 독점 업종 확약서는 제대로 알고 쓰지 않으면 정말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음, 상가 독점 업종 확약서, 이것으로 인해서 발생된 피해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제가 인터넷 기사를 하나 발췌해 봤는데요. 기사를 좀 읽어드릴게요. 지난해 직장인 김모 씨는 안정적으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상가를 매입을 하려고 하다가 서울 강북구 A 주상복합 일 층 상가 분양을 결심했다. 분양대행사는 독점 확약서를 제시하며 대형 프랜차이즈 업종이 들어올 것이 확실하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 김 씨는 대행사의 말만 믿고 계약을 진행했다. 대형 프랜차이즈 입점은 사실이 아니라는 걸 뒤늦게 알게 된 김 씨는 대행사의 책임을 따졌지만 부질없는 짓이었다. 그가 받은 확약서는 분양대행사가 마케팅 차원에서 제시한 것으로 법적 효력이 없었던 것이다. 김 씨는 계약금과 이자를 포함해 약 일억 원의 손해를 보고 분양 포기를 고민하고 있다고 말했다. 사회생활을 좀 해본 분들은 이런 기사를 보면 좀 의아해하십니다. 아니, 나름 분양대행사의 회사 인감도 들어갔고 서류로서, 구두로서 약속을 한 것도 아니고 서류로서 약속한 확약서가 있는데 이대로 이행이 되지 않았고 분양주가 구제받을 방법이 없는가? 자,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상가 독점 업종 확약서는 제대로 작성하지 않으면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아무런 법적 효력이 없는 게 바로 이 독점 확약서입니다. 기사의 사례에서 상가 독점 업종 확약서를 분양대행사에서 작성했다고 했죠. 분양사는 분양에 대한 권한을 가질 뿐 계약에 대한 내용에는 아무런 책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행사가 아닌 분양대행사가 작성한 독점 확약서는 아무런 효력이 없을 뿐더러 별도로 작성된 확약서의 내용은 법적 다툼으로 갔을 시에 법적 효력이 없어 분쟁에서 승소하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합니다. 아, 지금 이 단어 발음이 너무 힘들어서 제가 간추려서 이제 확약서라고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점포 개발 업무를 하면서 이 확약서 때문에 실제로 발생됐던 일이 있었는데요. 한번 그 과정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얘기를 좀 천천히 해보려고 합니다. 어느 날 알고 지내던 컨설팅 업체로부터 연락이 옵니다. 아, 상가 요거 확약 독점이 협의된 상가가 있는데 이거 한번 이점을 검토를 해달라. 확인을 해보니 사백 세대 규모의 신축 오피스텔 상가였습니다. 이제 오피스텔 상가 중에서 일 입지는 아니었지만 그 일 입지 점포는 이제 다른 타 업종으로 독점 협약이 되어 있었고 금액이 배가 넘는 임대차 조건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 입지로 편의점을 오픈한다라는 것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 있었고요. 독점을 지정받은 백오 호는 면적대기 고임차 점포였습니다. 보증금이 일억, 월 임차료가 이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열두 평의 면적에 비해서는 음, 고임차 조건인 거는 확실했었죠. 하지만 인근 근무자를 추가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위치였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안정성을 갖출 수 있지 않나 판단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오피스텔 규모가 너무 괜찮았어요. 독점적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매출이 향상될 수 있는 여력을 갖고 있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물론 입주가 다 되지 않은 기간에는 매출이 당장에는 좀 낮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창업을 하고 우리가 일 년을 보고 오픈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양주와 수차례 미팅을 가졌습니다. 임차료 인하를 좀 진행을 했고요. 결과적으로는 이십만 원을 인하하여 임차료 이백만 원으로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음, 여러 차례 분양주를 만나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나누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분양주가 그 상가를 분양받은 것도 공인중개사의 추천으로 해당 오피스텔을 노후 대비로 이제 분양을 받았다 하시더라고요. 분양 가격 자체도 적은 금액은 아니었습니다. 면적 대비. 하지만 이제 안정적인 프랜차이즈가 입점 예정이었기 때문에 분양주 입장으로는 분명 내가 요 투자금을 충분히 회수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셨던 거죠. 그런데 오픈 예정 시점이 다가오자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경쟁사 브랜드가 우리보다 먼저 시설공사가 들어간 겁니다. 문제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저희가 백오 호짜리 독, 편의점 독점으로 지정받은 자리는 사실 상권 내 일 입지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독점을 지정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수하고 들어갔던 거죠. 그리고 상권 내 일 입지 자리는 타 업종으로 독점 협약이 되어 있었고 임차료 자체도 사실 편의점이 오픈할 수 있는 그런 정상적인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소가 공사가 들어갔던 거죠. 상황을 파악하려고 이제 인근 공인중개사나 이제 컨설팅 업체, 분양사무소 찾아가서 이제 상황을 좀 파악을 했어요. 음, 지금 보시는 게 당, 대략적으로 그려보여 이제 당시 이제 상권도입니다. 제가 입점을 하려고 했던 장소는 백오 호였어요. 최초에는 이제 백오 호, 백육 호를 면적을 확장을 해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임대차 조건 자체가 워낙에 고가였던 상태였기 때문에 그 계획은 사실상 무산됐었고요. 백오 호 편의점 단독 입점을 계약 조건으로 해서 진행을 하려고 했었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카페로 독점 업종, 독점 업종 지정받은 백삼 호에서 독단적으로 협약을 무시한 채 편의점으로 임차인을 맞춰버린 거죠. 주변 중개사무소 통해서 내용을 좀 수소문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백삼 호가 카페로 업종 지정받은 것은 사실이고 확약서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백오 호 자체도 독점 지정을 받았다.
그런데 백삼 호가 카페를 하기에는 면적이 협소했고 사실 내부에 좀 인테리어를 하고 시설 구조를 꾸미기에 애매할 정도의 기둥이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길 건너편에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가 사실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 자리가 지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어, 카페가 들어가기 만만치 않을 텐데 이게 가능할까라는 생각에 좀 의아하긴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백삼 호의 분양주가 카페로 업종을 맞추려고 했으나 마땅한 임차인이 나타나지 않았었겠죠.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가 있다 보니 프랜차이즈 카페의 담당자들로서도 이 자리가 카페로서의 가치가 있느냐에 대한 의구심을 좀 가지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고액의 임차료를 맞출 수 있는 카페 임차인이 없었기 때문에 다급해진 백삼 호 분양주는 백오 호, 저희 점포죠. 저희 자리에 지정받은 업종을 자신들이 먼저 입점시킨 거죠. 임차료는 대폭 인하를 해서. 왜냐? 만약에 백오 호의 편의점에 입점을 하고 백삼 호가 결과적으로 카페를 운영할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공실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스스로 판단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백삼 호의 분양주가. 그래서 이제 업종 지정은 서로가 받았으나 이거를 자신들이 먼저 깨버린 거죠. 상가 독점 협약을 뺀 백삼 호, 그리고 통수를 맞은 이제 백오 호 분양주. 저희 분양주가 이제 어떤 대치를, 아, 대처를 좀 할 수 있었을까요? 이게 참 안타깝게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왜냐? 우리가 이미 앞서 그 기사에서 봤듯이 상가 독점 업종 확약서 자체는 서류로서 작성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아무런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이죠. 저도 한번 사내 법무팀에 좀 문의를 해봤어요. 이런 일이 발생이 됐다. 업종은 사실적으로 지정을 받았고 확약서를 우리 분양주가 분실하지도 않고 잘 가지고 있는 상태고 지-, 서로가 각자의 업종을 지정받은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다른 분양주가 우리 호수에 지정받은 업종을 오픈을 시켰을 때 우리가 영업정지라던가 그쪽에 그 시설공사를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법적 근거가 혹시 있느냐 문의를 해봤는데 답변은 안타깝게도 같았습니다. 법적 효력이 없답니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계약은 편의점으로 진행이 되지 못했고요. 그리고 분양주는 다시 새롭게 임차인을 재구인을 했습니다. 당연히 바로 재구인이 되지 않았겠죠. 왜냐? 열두 평이라는 면적은 사실 편의점으로서도 넓은 면적이 아닙니다. 정말 최소의 요건을 갖춘 자리라고 말할 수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 그런데 이, 요거를 부동산도 아니고 타 업종으로 맞춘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열두 평의 면적에서 영업을 할 수 있는 업종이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래도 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가 지났을 때 임차인이 좀 구해지셨어요. 당연히 이제 애초에 받으려고 하셨던 임대료는 받지 못하시고 보증금과 임차료는 저희가 계약했을 조건보다 더 낮춰서 진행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잘못 작성된 이 독점업종 확약서는 모두에게 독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분양주 입장으로는 참 골치가 아프게 됐죠. 노후 대비를 위해서 오피스텔 분양을 받았는데 분양 받으려고 금액을 보니 면적이 크지가 않은데 너무 비싼 거죠. 분양가가 너무 비싸다. 그런데 편의점으로 업종 지정을 받았고 편의점 담당자와도 미팅을 수차례 하면서 확실하게 이 자리로 입점을 하겠다는 의지는 스스로도 확인을 하셨고 결과적으로 임대차 계약도 맺었고 이제 우리가 영업을 시작하게 되면은 다달이 월세를 받아갈 생각만 하셨을 텐데 요런 일이 발생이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예상하지 못했던 변수 때문에 예정됐던 임차료를 받지 못하시게 된 거죠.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금 우리는 상가 독점 협약서가 아무런 효력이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일을 겪으면서 이런저런 확인을 하다 보니 협약서를 효력 있게끔 작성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걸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릴 건데요. 협약서는 제가 지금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상가계약서와 요 협약서는 별도의 문서로서 작성이 됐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력이 없었던 거고요. 요 내용을 효력 이씨 작성을 하려 한다면은 협약서를 작성하는 게 아니라 분양계약서상의 특약사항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인 법적 보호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합니다. 상당히 높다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요렇게 계약, 분양계약서상에 이런 독점 업종을 지정받았다라는 내용을 적기는 아마 현실적인 부분에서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시행사 입장으로도 내가 그것을 책임질 이유까지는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음, 말씀드리고 싶은 요겁니다. 물론 업종 지정을 받았다라는 내용을 분양계약서에만 적을 수 있다면은 보호받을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결과적으로 분양대행사에서 말하거나 공인중개사들이 가끔 말하는 업종을 지정받았으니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하고, 보셨다시피 프랜차이즈 업체에서 보증금 일억에 월세 이백 혹은 월세 오백만 원 이렇게 가능하다라고 확신을 주는 행위에 대해서 백 퍼센트 신뢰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의해야 될 건 바로 그거예요. 업종을 지정받았기 때문에 분양된 호수에 대한 프리미엄이 붙어있다. 혹은 누구나 탐내하는 아주 좋은 분양 상가다 라는 말에 너무 솔깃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물론 그 이제 분양받는 것과는 다르게 내가 창업을 하려고 임차인으로 들어갈 때 업종을 지정받는 상황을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음, 이런 경우에는 좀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만약에 단독 집합 건물이 아닌 한 명의 건물주가 가지고 있는 물건지라고 하면은 사실 완벽하게 업종을 지정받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백일 호와 백구 호는 부동산 넣을 거다. 그리고 백삼 호는 카페를 넣을 거고 카페 옆자리로 난 편의점 넣을 거다. 내가 주인이니 내가 책임진다. 분명히 그 건물주 입장에서도 그 내용은 적을 수가 있겠죠. 왜냐? 내가 컨트롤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요런 이제 제가 잠깐 말을 딴 쪽으로 돌리면은 임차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 업종 지정, 업, 업종을 지정받았다 하더라도 각 호수의 분양주가 다 다른 사람이야.
그러면 사실 보장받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상황이 모두가 원하는 대로 흘러간다면은 보장받을 수 있겠지만은 지금 요 사례처럼 어떤 변수가 생겼을 때 해당 분양주가 어떤 행동을 할지는 사실 아무도 알 수 없는 거거든요. 자, 어찌됐건 상가 독점 협약서는 마케팅의 수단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런 달콤한 말에 너무 현혹되지는 마시고요. 좀 객관적인 시선으로 분양가가 너무 비싸다, 좀 인하할 필요가 있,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하셔도 되는 거고요. 백 퍼센트 안정되고 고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상가 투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상권의 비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